이번 수업 시간에는 np 점 arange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Arange는 파이썬의 range와 비슷한데요. 어, 똑같이 start, stop, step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, np 점 arange 여기 맨 처음에 숫자 오를 주시면 아래와 같이 영에서 사까지 숫자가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처음 start와 start 오에서 시작하고 십으로 끝나게 숫자를 지정하시면 똑같이 오, 육, 칠, 팔, 구까지 생성되는 걸 알 수 있고요. Range와 똑같이 십 마지막 숫자는 포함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어, 스텝을 줘서 해보겠습니다. 일에서 뭐 십오까지 해서 스텝은 이제 이씩 증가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 이씩 증가하는 걸 해보면서 출력해보면 지금 일에서 십삼까지 이씩 올라가는 걸 볼 수 있고요. 아, 저기 range에서는 솔, 소수로 했을 때 오류가 났었는데 이 지금 보면 arange에서는 소수점으로 해도 오류가 나지 않고 숫자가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